한번 사보자. 화수분을 근데 수요일날 파냐? 야, 이거는 내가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거 뭔가 나한테 시그널 보낸 것 같아. 야, 언제야 오늘 화수분 판다? 어? 이래도 오늘 안 뽑을 거야? 뭐 이런 느낌이야. 어제 마스터카드 샀으면 존나 후회할 뻔했다. 그 마스터카드 참길 잘했어. 형들 말 듣고. 곱창 뽑아버려 오늘. 원기옥 모았다. 이러면 변신 다 뽑을게요. 딱 천장 되네. 아, 제발 한 마리만 나와주면 천장으로 해서 도전돼. 그러면 오늘 실패하면은 금요일날은 무조건 유일 try가 되는 상황이네요. 그렇지. 자, 몇 마리야? 8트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마리? 괜찮아. 나쁘지 않아. 도전 가능. 자, 뜨면은 유일도전. 제발.
가자, 제발. 썰어. 자! 유일 도전 갑니다. 아, 씨발. 영롱하네요. 재물 없이 가겠습니다. 도전 기대값 현금 30억, 확률 30%입니다. 오늘 뜨면은 20번째 유일입니다. 가보겠습니다. 3, 2, 1. 와, 제발! 제발! 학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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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저씨! 드디어 가져갑니다! 20번째 유일용사가 탄생을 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들. 자, 누르겠습니다. 와,
응답하노라. 너희의 여신, 내가 곁에 완.
와! 우리 북지경님! 우리 대장 북지경님께서 100만원을 후원을! 아, 끝까지 갑니다, 여러분들. 유일 뽑았다, 이 씨발. 아, 저도 드디어 여러분들 결국 약속을 지켰습니다. 유일까지 얼마나 많은 이거를 고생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여기다가 그냥 돈 싹 다 갖다 부으면서 아, 진짜 고생 많이 했네요. 그 여러분들 덕분에 예, 이렇게까지 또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진짜 개쩔었네요. 아, 스턴 적중 10%, 피통 1000, 물방무시 5.
근치 5%, 원치 5%, 마치 5%, 근거리 치명타 무시 10%, 원거리 치명타 무시 10%, 마법 치명타 무시 10%, 경험치 보너스 10%, 근거리 데미지 5, 원거리 데미지 5, 물방 10, 마방 10, 금명 7, 원명 7, 마명 7, 마증 3, 마방 2까지. 야, 자, 이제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외형 변경해야 되는 거 아니야? 변신이 안 되네. 가만히 있어봐.
핑크핑크 핫핑크 짱!
이야, 뭐야? 산자로서 죽음을 거머쥐었구나. 그러니 내가 너를 부르노라. 피와 절망이 흐르는 성소의 끝에서. 와, 좆대버리는데 이거?
I'm following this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